나홍균 목사님 부총회장으로 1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시면서 대내외적으로 느낀 점이 있다고 하면 무엇인가? 그리고 앞서 여러 총회장들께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헌신했는데 우리 목사님 총회장 되시면 어떤 일 하고 싶으신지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 일들이 많은데 임기가 1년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다가 맞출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아직 총회장도 안 됐는데 뭔 일을 하겠느냐 그렇게 됩니까? 근데 사실은 9월 달에 총회가 끝나면 다음 총회까지 단 한 번 사회하는 게 총회장입니다. 근데 사실 이 총회의 직무 또 총회 운영, 이 엄청난 일들을 우리가 처리해야 하는데 사실 너무 시간이 짧고 또 현재 우리 기장의 총회장에 하는 일들이 너무 그 사회만 하는 총회장이 된다. 그래서 이제 총회장이 된다면 총회를 정말 요소 요소 잘 화합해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에게 앞으로 무슨 일을 어떻게 하렵니까? 사실 첫째 번은 2015 운동 우리 총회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 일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일이고, 다음 중요한 일이 부산의 WCC 총회인데요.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하고 시리아 다마스커스에서 하는 문제하고 서로 어느 곳에서 할 거냐 할 때 부산이 되어졌지, 만약에 이번 부산 총회를 시리아에서 한다면 내전으로 인해서 가서 회의도 못할 텐데, 그래도 하나님이 미리 하시고 한국 땅을 축복해 주소서. 이제 WCC 총회 관계자들을 이렇게 알아보면 교회 역사를 물어보면 대개 한 2000년 된 교회 역사입니다. 한국 교회 역사 이제 110년 어린애입니다. 그런데 이 세계를 안을 수 있도록 이 엄청난 일을 맡겨줬어요. 이 일에 대해서 우리는 긍지를 갖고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해외 선교사 문제도 제가 이번에 인도네시아에 가보니까 선교사들이 아주 열악한 상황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해외 선교 부분에 대해서 또 관심 갖고 우리 교단이 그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학 졸업을 한 지가 벌써 40년이 넘었거든요. 지난 세월들을 보면 너무 빨리 갔구나.
그런데 제가 어떻게 보면 바보스러워요. 어떻게 두 기관에 대해서 40년을 지냅니까? 11년을 학교에서 30년을 한 교회에서. 그런데 너무 빨리 간 것 같고 지나오면서 정말 행복했구나. 나를 아끼는 교인들이 있고 나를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정말 내가 지금까지 일해온 것들에 대해서 감사했다. 또 한 번도 내가 일하는데 후회를 안 했어요. 하는 일에. 그래서 이제 우리 장로님들 보고 내가 이번 총회장이 되면 30년 동안에 한 번도 교회를 빈 일이 없습니다. 뭐 여기 팔자 좋게 들릴지 모르지만 뭐 어떻게 안식년 뭐 그런 얘기 한번 해본 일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랬어요. 이번에 저에게 안식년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총회의 일이라면 교회 일은 다 뒤로 하고 총회 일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다 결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1년 동안 할 때 정말 총회 일이라면 정말 할 일들이 엄청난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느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 기장의 보배라고 한 교회에서 30년 놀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자랑스러운 일이고요. 여러분 이 일 잘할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